안녕하세요. 프랑스와요입니다. 오늘은 보르도의 대표적인 와인샵 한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까슈방이라는 곳인데요. 프랑스 남서부 지역에만 열한 개의 대형 매장을 가진 큰 체인 와인샵입니다. 이곳은 넓은 매장, 다양한 리스트, 그리고 저렴한 가격 등으로 항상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곳입니다. 한국의 와인 전문샵인 때루아나 와인앤모어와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까슈방은 시내에는 체인점이 없고 보르도 외곽에 보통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없으면 방문하기 힘들기 때문에 택시나 렌트카를 이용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트가 괜찮고 시내 와인샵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시간이 되시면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간 곳은 까슈방 지점 중에서도 본점을 다녀왔는데요. 그럼 오늘 저하고 까슈방 리스트 한번 보러 가볼까요? 가게 안을 들어서면 바로 오른쪽에 안주 메뉴가 있습니다. 몇 개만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이것들은 rillettes라고 고기나 생선 등을 오랜 시간 삶은 뒤 잘게 으깬 다음 기름, 향신료 등을 첨가해서 만든 것입니다. 보통 바게트빵에 발라서 먹는데 아주 간단하고 편리한 안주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소테른 귀부와인 만들 때 사용하는 세미용 품종의 건포도로 만든 초콜릿입니다. 매장 내부는 꽤 넓은 편입니다. 안쪽에는 저렴한 와인들이 박스 형태로 전시가 되어 있고요. 보통 십 유로 이하 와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지역의 대표 와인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양한 와인 용품들도 판매하고 있는데요. 와인잔과 decanter도 다양한 브랜드들을 다 갖추고 있어서 비교해보기 굉장히 편할 것 같네요. 이쪽은 외국 와인 코너입니다. 매장이 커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프랑스에서 이 정도로 다양하게 외국 와인을 갖춘 곳은 처음 보네요. 칠레 와인 코노스루도 있었는데 괜히 반갑더라고요. 가장자리 한켠에는 시음도 할 수 있는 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운영하지는 않는다고 하네요. 이쪽은 보르도 코너인데 역시 매장에 가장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보르도 우안입니다. 유명한 와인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또 앙젤루스 세컨 와인입니다. 그 옆에 샤또 메레라는 와인이 있는데요. 전통적인 와인이 강세인 보르도에서 biodynamic natural로 아주 유명한 와이너리입니다. 샤또 빠비마냥입니다. 재밌는 게 파비마냥이 이천십이 년 생테밀리옹 등급 재조정 때 Premier Grand Cru Classé B등급으로 승격이 되거든요. 그래서 왼쪽 이천이 빈티지는 그냥 Grand Cru Classé라고 적혀있는 반면에 오른쪽 이천십사 빈티지에는 당당하게 앞에 Premier가 붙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Grand Cru Classé B등급의 끌로 푸크데입니다. 생테밀리옹 마을과 바로 붙어 있어서 항상 주차할 때마다 살짝씩 구경하곤 했던 곳인데요. 팔십이 년 빈티지를 한번 마셔본 적이 있는데 사십 년이 다 된 세월에도 불구하고 과실맛이 짱짱하고 와인이 입안에 쫙쫙 붙어서 굉장히 감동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보르도 좌안 메독 지역을 한번 볼까요? 샤또 꼬스 라보히 Grand Cru Classé 오 등급이죠. 샤또 라퐁 호세 네, 사 등급 있고요. 얼마 전에 다녀왔던 코스 데스투넬의 세컨 와인이네요. 뽀이약에 위치한 오 등급 샤또 페데스클로.
둘 다 생줄리앙에 있죠. 랑구아 박동, 브라네어 디크이 있습니다. 이 등급 그히오 라우즈 있고요. 바로 옆에 샤또 딸보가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많이 비싸네요. 이 정도면 한국 행사가하고 그냥 똑같을 것 같은데요. 마고와 뽀이약 Grand Cru Classé들입니다. 포장 세글라, 도작, 지스꾸르, 끌레흐밀롱, 다마이약, 뒤약 밀롱 등이 있네요. 그 옆으로 뽕테까네, 딸보, 베슈벨, 레오빌 박동, 랑과 박동 등이 있습니다. Grand Cru Classé는 생각보다 싸지 않아서 좀 놀랬습니다. 시내 와인샵하고 비교해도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네요. 이쪽 칸에는 메독에서 좀 특별한 와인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자주 언급했던 끌로디 조개홍, 이거 엄청 맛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샤또 벨레흐 마키 달리그흐라는 게 있는데요. 이 와인이 또 굉장히 특별합니다. 오크통을 전혀 안 쓰고 콘크리트 통에서만 숙성하기로 유명한데요. 숙성기간도 사에서 육 년으로 긴 편입니다. 보르도 마고에서 아주 순수하고 우아한 특징을 가진 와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빼싹 레오냥에서 아주 유명한 도멘드 슈발리에입니다. 다양한 빈티지를 백 유로 정도에 판매하고 있네요. 역시나 유명한 샤또 스미스 올 라피트 이천십, 이천십사 빈티지가 있었습니다. 빼싹 레오냥 탑 샤또죠. 샤또 라미시옹 오브리옹과 샤또 오브리옹의 세컨 와인들입니다. 맥주 코너 근처를 지나는데 유명한 시드흐 생산자가 있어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에릭 보흐델레라는 생산자인데 시드흐와 뿌아헤를 아주 잘 만듭니다. 지난주 라이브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프랑스 남서부 지역 수드웨스트 와인 코너입니다. 제가 사랑하는 domaine이죠. 엘리언 다우스의 화이트 와인 꾸꾸블랑입니다. 요즘 가격이 갈수록 오르고 있는데 여긴 아직 제 가격에 팔고 있네요. 레드 와인도 있습니다. 가격이 착해서 박스테이 하고 싶은 와인입니다. 샤또 몽투스도 보입니다. 사 개월 전에 직접 다녀온 영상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 링크 클릭해 주시고요. 가장 상위 기베인 라띠흐, 이거 잘 보기 힘든데 여기 있네요. 여기는 로제 와인 코너입니다. 로제 와인은 참 보기는 이쁜데 손은 잘 안 가게 되거든요. 그래도 곧 날씨가 더워질 것 같으니까 한 병 장만해야겠습니다. 드디어 샴페인 코너입니다. 고급 샴페인답게 진열장에 모셔져 있는데요. 윗줄부터 한번 찬찬히 볼까요? 크루그, 크리스탈 로제, 볼린저 보이고요. 돔페리뇽 크리스탈도 있습니다. 대형 샴페인 하우스들의 그런 기베들이 눈에 많이 보입니다. 이쪽에는 큰 샴페인 하우스가 아니고 작은 domaine 샴페인 중에서 유명한 것들이 있는데요. 일단 자크셀로스가 눈에 띄네요. 자크셀로스 이니셜은 가격표는 있는데 비어있네요. 톱 샴페인 중 하나인 에글리 우예와 아그아파의 피스도 보입니다. 저렴한 샴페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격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쪽 코너에서 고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일일이 설명드리기는 다 힘들고 한번 쭉 보시길 바랍니다. 대형 주류 매장답게 와인 외에도 다양한 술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증류주 좋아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프랑스 사람 몇몇 분들도 구매해 가시는 걸 보니 리스트나 가격도 괜찮은 듯 합니다.
C'est bon garde, c'est ça? <laughs> Oula. Ouais. C'est bon.